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레스티어자이 단지배치도, 동호수, 입지환경, 타입별구조, 분양가격, 커뮤니티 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단지 배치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 사백일 동을 시작으로 해서 사백삼 동, 사백육 동, 사백팔 동, 사백십일 동까지 총 열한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한번 살펴보면 좌측 하단 방향이 정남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 방향이 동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사백일 동을 보면 일, 이, 삼 라인 같은 경우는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 사 라인, 오 라인, 육 라인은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가 전반적으로 사백사 동을 보더라도 일, 이, 삼, 사 라인은 남동향, 오, 육, 칠 라인은 남서향, 이런 식으로 단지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남동과 남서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세대수를 보면 총 천사백사십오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이백팔십칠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동호수 살펴보겠습니다. 사백일 동부터 사백삼 동을 보면 최고층은 삼십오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색깔 칠해진 부분들이 일반 분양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백이 동을 보면 일 라인은 팔십사 비 타입 배치가 되어 있는데 하나도 일반 분양은 없습니다. 어, 사백이 동의 이 라인 같은 경우는 팔십사 에이 타입과 팔십사 에이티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라인은 팔십사 디 타입과 팔십사 디티 타입, 그리고 사 라인은 팔십사 비 타입과 팔십사 비티 타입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저층 위주로 일반 분양이 되고 있습니다. 사백사 동부터 사백오 동을 보면 최고층은 삼십오 층까지 되어 있으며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층 위주로 일반 분양 물량이 있습니다. 사백육 동부터 사백팔 동을 보면 사백칠 동 같은 경우는 어, 삼십오 층까지 되어 있는데 삼십오 층에는 백이십육 피비 타입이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조합원 물건이 되겠습니다. 사백팔 동은 십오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사백구 동부터 사백십일 동을 보면 사백구 동은 최고층이 이십일 층, 사백십 동은 십오 층, 사백십일 동은 십구 층이 최고층으로 배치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저층 위주로 일반 분양이 있는데 사백십 동은 그래도 고층도 일부 있습니다.
입지환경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프레스티어자이 위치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교통 쪽 한번 보겠습니다. 교통 쪽을 보면 단지 앞 사 호선 어, 정부 과천 청사역이 바로 단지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과천 봉담 고시 고속화도로, 도시 고속화도로가 주변에 있으며 과천대로 사 번, 사십칠 번 국도 과천대로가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티엑스 씨 노선 과천청사역이 계획이 돼 있습니다. 교육 쪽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 문원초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천고등학교라든지 과천외고가 단지 주변에 있습니다. 생활 쪽 한번 보겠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이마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천 시민회관이라든지 과천 서울대 공원 호수라든지 서울랜드 이렇게 주변에 인프라가 갖춰져 있습니다. 타입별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구 에이 타입을 보면 삼십 세대가 일반 공급되는데 구조를 보면 침실 삼 번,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로 되어 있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사구 에이티 타입 보겠습니다. 두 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하층과 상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층을 보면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쓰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두 개, 침실 일 번과 이 번이 구성이 되어 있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락이 있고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사구 비타입 보겠습니다. 사구 비타입은 열한 세대가 일반 공급되는데 침실 삼 번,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하나 들어가 있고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사구 비티 타입 보겠습니다. 한 세대가 공급되는데 여기도 하층과 상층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하층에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쓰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두 개 들어가 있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하나 들어가 있고 다락 들어가 있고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오구 에이타입 보겠습니다. 삼십 세대가 일반 분양 되겠습니다. 침실 일 번, 거실, 침실 이 번, 침실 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들어가 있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옆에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오구 B타입 보겠습니다. 서른두 세대가 일반 공급되는데 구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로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실은 가족 욕실, 부부 욕실 두 개 들어가 있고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오구 비티 타입 보겠습니다. 한 세대가 공급되는데 하층과 상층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침실 삼 번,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들어가 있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락에 들어가 있고 현관 창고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구 C타입 보겠습니다. 일곱 세대가 공급되는데 침실 삼 번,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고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 보겠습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은 칠십이 세대가 공급되는데 침실 일 번, 거실, 침실 이 번, 침실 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들어가 있고 화장실은 안방 화장실, 공용 화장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 들어가 있고 현관 창고 들어가 있습니다. 칠십사 비타입 보겠습니다. 열아홉 세대가 일반 공급되는데 침실 일 번, 거실, 침실 이 번, 침실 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고 팬트리 있고 현관 창고 들어가 있습니다. 칠십사 비티 타입 보겠습니다. 여기도 하층과 상층으로 구분되어 있는데 상층에는 다락에 들어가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하층에 침실 일 번, 거실, 침실 이 번, 침실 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들어가 있고 화장실 두 개, 다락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칠십사 씨 타입 보겠습니다. 여섯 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침실 삼 번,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들어가 있고 화장실, 공용 화장실하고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팬트리가 들어가 있고 현관 창고 들어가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이십팔 세대가 공급되는데 침실 삼 번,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세 개, 화장실 두 개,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고 뒤쪽에 알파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창고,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드레스룸을 보면 드레스룸에 해당 세대가 사백일 동의 이 호라든지 사백칠 동의 이 호, 사백팔 동의 오 호 라인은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티 타입 보겠습니다. 두 세대가 들어가 있는데 하층과 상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상층에 다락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층은 칠십, 침실 삼 번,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세 개, 화장실 두 개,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어, 뒤쪽에 알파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창고 들어가 있습니다.
팔십사 비타입 보겠습니다. 두 세대가 일반 공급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화장실 두 개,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고 팬트리 들어가 있고 현관 창고 있습니다. 팔십사 씨타입 보겠습니다. 팔십사 씨타입은 열네 세대가 일반 공급되는데, 어, 침실 일 번, 거실, 침실 이 번, 침실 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화장실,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 현관 창고 들어가 있습니다. 팔십사 디타입 보겠습니다. 네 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거실, 침실 이 번, 삼 번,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은 세 개, 화장실, 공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들어가 있습니다. 팬트리하고 현관 창고 들어가 있습니다. 팔십사 에프타입은 아홉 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침실 삼 번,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 셋, 화장실 둘. 여기는 베타 공간이 하나 들어가 있는 게 또 특징이 되겠습니다. 팬트리 들어가 있고 현관 창고 있습니다. 팔십사 지타입은 열세 세대가 공급되는데 침실 삼 번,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 셋, 화장실 둘, 팬트리 들어가 있고 현관 창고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치타입은 한 세대가 공급되는데 하층과 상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하층 쪽에는 거실이 있고 식당이 있고 주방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은 세 개로 되어 있는데 상층에 침실 삼 번, 이 번, 침실 일 번 이렇게 들어가 있고 화장실은 하층에 가족 화장실, 상층에 가족 욕실, 부부 욕실 이래서 화장실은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팬트리는 하층에 팬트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창고 들어가 있습니다. 구십구 에이타입 보겠습니다. 두 세대가 일반 공급되는데 침실 삼 번, 침실 이 번, 거실, 침실 일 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셋, 화장실 둘, 알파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 현관 창고 들어가 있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과천시 별왕동 칠 번지 일 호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삼십오 층으로 총 열한 개 동 천사백사십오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이백팔십칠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특별 공급으로 백십오 세대, 일반 공급으로 백칠십이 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칠 년도 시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구 A타입 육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십삼억 육천이백구십에 나왔습니다. 확장비는 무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구 B타입 육 층 이상은 십삼억 팔천칠백육십, 사구 에이티타입 십오 층 이상을 보면 십사억 팔천팔백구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오구 A타입 육 층 이상을 보면 십육억 오백사십, 오구 B타입 육 층 이상은 십육억 이천삼백팔십이 나왔습니다. 오구 C타입 육 층 이상은 십육억 사천이백이십만 원, 오구 비티타입 십오 층을 보면 십칠억 이천육백칠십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칠사 A타입 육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십구억 구천칠백육십만 원, 칠사 B타입 육 층 이상을 보면 이십억 천팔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팔사 A타입 육 층을 보면 이십이억 이천삼백이십만 원, 팔사 C타입 육 층 이상을 보면 이십이억 사천이백에 나왔습니다. 팔사 G타입 육 층 이상을 보면 이십이억 오천육백팔십에 분양가 나왔습니다. 팔사 에이티타입 십오 층 이십사억 천육백, 구구 A타입 삼 층 같은 경우는 이십사억 칠천사십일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커뮤니티 시설 보면 이게 수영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수영장이 들어가 있는데 이미지 화면은 이런 식으로 수영장이 사 레인 이십오 미터 풀로 조성되는 입주민을 위한 실내 수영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피트니스 클럽, 피트니스 클럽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운동기구 같은 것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화면은 이런 식으로 이미지 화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 연습장, 이렇게 골프 연습장도 이미지 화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골프장이 들어가 있고 필라테스 공간도 마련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우나 할 수 있는 사우나 공간도 마련이 돼 있고 요가 등을 할 수 있는 지엑스룸도 갖춰져 있습니다. 어린이 도서관, 작은 도서관, 스터디룸, 독서실, 이렇게 일 인 독서실, 그리고 북카페라든지 레스토랑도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게스트하우스가 있고 공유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카이 라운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커뮤니티 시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